0096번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나와 있는 짝수텀, 홀수텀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은 어떻게 계산하시자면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A0, A1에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전체가 1이 되거나 전체가 마이너스 1이 되게 하는 XY를 대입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가 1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x에다 2를 대입을 해요. 그래서 2를 대입해서 8, 마이너스 3, 플러스 3 이렇게 돼가지고 요거는 7이 되죠. 그래서 7, 7에 49 이렇게 구하고 얘가 다 1이 되니 다 요거는 존재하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되게끔 해야 돼요. 마이너스 1이거나 1이 되게. 그럼 x에다 0을 대입하면 여기가 이제 0, 0, 3 돼서 3의 제곱이 되고 여기 0 대입하면 여기는 a0는 존재하지만 마이너스 a1이 돼요. 그래서 홀수 번째 항이 다 마이너스가 돼서 이 상태에서 두 개를 더해요. 두 배의 홀수 번째는 다 지워지고 이제 짝수 번째만 남거든요. 그래서 이게 49 더하기 9 해서 58이 돼요. 그 다음에 2로 나누면 얘가 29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이 3번이에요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